이천십구 년 크리스천 문학나무 봄호에 실린 정신과 의사가 들려주는 이야기 연재 열한 번째 시리즈 정신과 전문의 여천기 박사님께서 쓰신 열등의식에 대한 글을 낭독하여 드립니다. 열등의식. 남의 밥에 콩이 굵다. 우리의 동의 없이는 아무도 우리에게 열등감을 줄 수 없다. 인간이 철들며부터 가장 많이 하는 사고작용의 하나가 자기와 남을 비교하는 것이며 우리의 대부분이 일생 동안 그 버릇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열등감은 그 의식의 직접적인 산물이다. 인간 세계에서 과연 얼마만큼이면 충분하다는 절대적인 척도는 많이 없다. 혹시 있다 하여도 사람들의 의미 있는 관심사가 아니다. 비교에 목을 메고 흥분하고 낙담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다. 키가 작다든지 돈이 없다, 집이 좁다, 사업이, 아이 학교가, 머릿결이, 아내의 스타일이, 골프, 비거리, 핸디캡이 등등 한이 없이 많은 양태로 나타나며 이런 수 없는 비교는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거칠 수 있지만 결국 나는 열등하다는 생각에 이른다. 항상 자기보다 더 성공한, 잘난, 힘센, 똑똑한, 돈 많은 사람이 있기 마련인 것이 세상 이치이지만 단지 집의 크기가 남에게 떨어진다는 생각에 그치지 않고 나는 인간으로서 부족하다는 판단이 마음 깊이 자리 잡게 되어 좀처럼 떠나주지 않는 것이 문제가 된다. 위에 말한 비교와 열등의식은 필자에게도 전혀 이상하거나 새롭지 않다. 팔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나서 이런 생각들과 일생을 살았으니 따로 배움이나 연구가 많이 필요 없을 토픽이다. 비교의식은 인간 존재와 직결되어 있다. 농업 발달 이전의 구석기 시대의 인간은 자신의 조그만 그룹에서 쫓겨나거나 벗어나면 죽음이었다. 어느 정도의 과업을 못하거나 밉보이면 쫓겨난다. 항상 기본적인 생존을 위해 점수를 받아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기어다니기 전부터 주위의 눈치를 살핀다. 같이 자라나는 형제나 사촌이 있으면 누가 과자 부스러기 하나라도 더 받는지 끝없이 신경을 세운다. 부모나 우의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받는다. 부모의 말, 특히 비교의 말이 아이들에게는 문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어릴 때의 환경이 우리의 자기의식과 자존심의 기초가 되고 훗날 열등의식의 뿌리로 깊이 자리 잡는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현재 가지거나 누리는 소유물을 아프리카 오지나 대도시 바리오에 사는 사람들의 것과 비교하며 진정한 위안을 얻지 못하거나 상당한 성공을 거둔 이후에도 항상 마음에 캥기는 것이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그 의식의 뿌리가 현재에 있지 않고 먼 어린 과거에 있기 때문이다. 인간은 어릴 때부터 자신이 가진 특정 사실이나 처한 상황 등으로 자신감을 높이는 버팀목을 삼는다. 태어난 인종, 가족관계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 혼인관계, 본인의 체격과 외모, 학벌, 직업, 경제력을 포함한 지위 등등 영구적 혹은 큰 것은 물론이고 그 이외의 일시적 자잘구레한 것까지 일생 동안 수도 없이 모아서 자신감과 정체성을 유지하려 노력한다. 이 모든 것들이 비교의 대상이고 빗나간 우월감의 기초가 되고 동시에 크고 작은 열등의식의 유인이 된다. 열등의식과 우월감이 같이 있는 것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 인간은 꼭 같은 두 사람이 없고 모두 다르지만 평등하다는 것은 기독교를 위시한 모든 주요 종교의 기본 명제이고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오신 것은 바로 이것을 보여주시려 한 것이다. 십팔 세기 계몽사상이나 미국 헌법 전문을 보아도 인류 평등의 염원이 얼마나 절실한 것인지 보인다. 뒤집어 말하면 누가 위고 아래냐 하는 집착이 우리에게 얼마나 끈질기다는 것을 보여준다 하겠다. 이 열등의식을 인간 성격심리의 중요한 요소로 기술한 사람은 백 년 전에 활동했던 오스트리아 태생 정신과 의사 알프레드 아들러이다. 한참 프로이드와 같이 활동하다가 떠나서 이드 본능보다는 사회적 관계를 중시하여 나중에 성격 형성, 아동지도 이론, 전인주의, 사회, 사업가학과 근래의 인지행동치료의 선구자적 이론을 정립한 인물이다. 인간에게는 열등의식을 보완하고 교정하려는 무의식인 노력 속에서 많은 정신적, 행동적 증상이 일어난다고 아들러는 보았다. 이루려는 정상 상태가 무엇인지 불분명하여 과도하게 보상 노력을 하는 중에 이상한 우월의식도 가질 수 있고 흔히 열등의식에 더 깊은 수렁에 빠지거나 우울증, 편집증, 강박증, 완벽주의, 우유부단 등 여러 가지 삐뚤어진 성격, 과잉행동 등으로 진전하게 된다는 거다. 심리적으로 예민하여 자신을 보호막으로 둘러싸지만 내심으로는 몹시 예민하고 의존적, 복종적인 사람, 지기 싫어서 피하는 사람, 혹은 열등의식을 과대하게 보상해서 남 위에 항상 군림하려고 나쁜 갑질을 포함한 반사회성 운동을 보이는 사람도 이런 부류이고 우리가 흔히 만나는 유형이다.
비교와 열등의식은 어릴 때의 가정 환경 안에서 시작하고 뿌리를 내린다. 쌍둥이나 터울이 적은 형제 사이에 쌍둥이 현상이 나타난다. 둘이 같이 놀고 다투고 하지만 미워할 만치 교묘하게 직접 경쟁을 피한다는 것이다. 같은 종류나 분야의 일을 하며 한 형제가 백 보를 가는 동안 다른 형제는 팔십오 보만 가는 것을 피한다. 결국은 다른 길을, 흔히는 정반대의 방향으로 가게 된다. 같은 부모, 같은 환경에서 나고 자랐지만 이상하리만큼 성격도 취미도 차이가 난다. 쌍둥이 현상 이외의 설명이 없을 때가 많다. 형제 사이의 경쟁 문제는 태초에서부터 있었다. 가인과 아벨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는 분식이 없고 적나라하다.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여자아이의 경우 남자와 비교해 여러 가지 차별을 받으며 그것이 심리적 상처가 되고 그 후유증으로 비교와 열등의식이 남는다. 경쟁의식과 열등감이 있더라도 살인과 못된 거짓말, 사기 등은 대부분의 사람이 피한다. 하지만 우울, 분노와 스트레스 증상은 피하기 쉽지 않다. 일단 이런 스트레스가 자리 잡으면 심리적 증상뿐 아니라 만성 신체적 증상들을 일으킨다. 어릴 때에 그 뿌리를 둔 열등감은 자기 자신이 유치한 것, 부끄러운 것으로 느끼고 알기 때문에 자기 속에 깊이 숨겨두어 남의 도움을 받아 바뀌기가 쉽지 않다. 열등의식에 대한 대안은 무엇인가 생각해본다. 그 뿌리가 혼자만이 소외되고 손가락질 받고 쫓겨난다는 두려움에 있다고 생각하면 어떤 형태든 남이나 그룹과 합치는 것이다. 아들러가 사회관계를 중시한 이유이다. 여러 사람들이 모임을 만들고 동창회 등 사회단체를 만드는 것도 이런 까닭이다. 이런 곳에서도 경쟁관계를 완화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교회의 역할이 몹시 중요하나 사람들은 어디서나 만나면 경쟁하려 하므로 이것을 피하고 극복하려는 의식적인 노력이 여기도 필수적이다. 독일의 철학자 니체의 유명한 말 중에 하나는 초기 기독교의 노예 윤리가 로마 제국의 지배자 윤리를 이겼다는 것이다. 독실한 기-, 루터교 목사를 아버지로 둔 니체의 말은 거칠고 냉소적이지만 그 뜻은 사실과 부합한다. 초대 기독교인들은 자신들도 많이 못 가졌지만 헐벗고 굶주린 과부, 고아와 다른 불쌍한 사람들을 전심으로 도와서 막강한 로마 제국을 기독교화시켰다. 더구나 주위의 소위 야만인들을 사람다운 사람으로 만들었다. 열등의식의 해답은 남을 섬기는 서번트 정신이다. 인간의 탐욕은 비교의식을 통해 열등감과 직결되어 있는 죄성의 일부다. 남을 내가 도와주어야 되는 귀중한 존재로 생각하고 실천하는 것이 그것에 대한 대안이다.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긍정적 마음으로 자신과의 대화를 하는 것이 시작이다. 자신이 가진 것을 중히 여기고 존중하고 자신을 완벽하지는 않지만 귀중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노력이 필요하다. 부언하건대 내가 허락하지 않으면 남이 자신을 결코 열등하게 만들 수 없다. 전문적인 심리치료의 방법으로 인지행동요법이 있다. 어릴 때 과거의 마음 상처에서 시작된 무의식적이고 왜곡된 사고판단을 사람들로 깨닫게 하며 상담훈련을 통해 그것을 극복한다. 어떤 심리치료법은 열등감에 수반하는 자신과 외부에 대한 분노감을 치료의 대상으로 하여 그 속박에서 해방하게 하는 것이다. 심한 우울과 불안과 양극장애에 보이는 병적 우월감, 과잉행동은 약물치료의 대상이다. 여기서 아름다운 대화 기술이 매우 중요하다. 대화 속에서 상대인 인간을 존중하고 경청하며 적절한 자기표현을 구사할 때 모두의 자신감을 높인다. 바르게 소통하기 위한 대화 훈련은 열등감에서 벗어나게 하는 특수한 작용이 현실적으로 증명되고 있다. 열등의식이 우리를 분발하게 하여 더 생산적이고 성공적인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자신의 좁은 한계를 뛰어넘게 하는 것도 수없이 본다. 열등감에 순기능이 있다는 말이다. 이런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인삼각처럼 나와 남을 묶어서 경쟁하려는 그 쇠사슬을 풀고 자유롭게 악과 우위를 보고 뛸 수 있어야 한다.